우와! 벵에돔이다!
우와, 박는다 박는다. 후후. 사장님 한수 했습니다.
벵에돔!
지키고 있나? 자, 사장님 반갑습니다. 낚아무라입니다. 오늘은 지세포 옥림 쪽으로 내렸어요. 옥림, 옥림. 여기 보시면은 사장님 포인트가 촛대바위 보이죠? 저 굵고 길쭉하고 묵직한 거 하나 있죠? 저거 제 거랑 비슷한 거 하나 있는데 요 포인트 이름은 촛대바위 포인트라고 합니다. 선장님이 배 대는 쪽 앞쪽으로 해서 요 위로 해가지고 저 앞쪽으로 치면은 벵에돔이 좀 잘 올라온다 합니다. 오늘 바다도 장판이고 바람도 한, 한 점 없고 일단은 조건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단 열심히 한번 쪼아보겠습니다. 찌를 보자. 찌가.
지를 잡자, 지를 잡자, 찌, 찌, 찌.
자, 사장님들 낚시 시작할 건데 오늘 뭐 채비 뭐 똑같습니다. 맨날 똑같은 일 호대 원줄 일 점 오에 목줄 일 호, 찌는 기굴찌 제로제로 찌에 발포치 육 단 채비로 갑니다. 지 팔 좁쌀봉도 조만한 거 하나 달고 한번 해볼게요.
여보, 화이팅!
화이팅. 어, 카메라 그럼 좀 옮길까?
내 들고 있을게. 여보, 고기 잡았다!
진짜?
오, 이거 뭐냐? 오!
고기야? 고기 맞나? 어, 고기, 고기 맞네?
응.
어, 뺑이다, 뺑이다, 뺑이다.
어디?
우와, 박는다, 박는다. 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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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이. 여보 어떻게 잡았어? <laughs>
아니, 입질 들어가게 잡았는데?
진짜?
<laughs>
후후. 벵에돔. 어, 이 정도 사이즈 괜찮은데?
응.
후후. 사인 한수 했습니다. 와, 씨. 옮기는 도중에 물어본네요. <laughs>
내가 잡았는데?
입에 후킹 제대로 됐는데? 아, 살림망에 살려, 살려놓겠습니다.
내가 여보 거 들어가길래 이렇게 싹 이렇게 했거든?
응. 응.
그래서 잡혔어. <laughs>
일단은 스타트가 좀 좋습니다. 한수했습니다. 우리 마누라가 후킹해서 갖다 주니까 내가 뱅이 걸 올라쁘네.
뱅이야, 한 마리 또 오니라.
여보 입질아 이거.
맞아요.
오. 걸었어?
어, 물었다. 어, 이거 먹어, 먹어.
어, 꽤 찬다.
오,
천천히 천천히. 오, 찬다 찬다.
오, 크다, 크다.
뭐고?
오, 어, 이거 배, 벵에돔이다.
천천히 빵부다이 내리고. 벵에돔이다.
우와, 우와, 벵에돔이다.
야야, 뭐하노 뭐하노. 한번 올려.
안녕하세요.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오, 잘한네.
벵에돔이다.
<laughs>
벵에돔이다.
아이고, 그나마 좀 사이즈 괜찮네.
이거도 애기예요.
얼마나 큰 걸 잡으려고 그러나. <laughs>
벵에돔.
와, 후킹도 제대로 했네. 낚시를 잘하네 우리 마누라가.
근데 이거는 힘 엄청 쓰더라.
긴꼬리인가 그럼? 아, 긴꼬리네. 검은타 이가.
어, 이거 힘 엄청 쓰더라.
어, 긴꼬리가 힘이 세.
여보, 오늘 고기를 아직까지 못 잡아서 어쩌노?
네?
어.
내가 아까 잡았는데.
그거 내가 잡은 건데.
네가 잡은 거라고.
그래.
<laughs>
뭔 소리고. 내가 잡고 있는 거 내가 잡았는데 여보가 했잖아.
그건 맞다.
먹어, 먹어.
뭐고 이거? 대물인데.
완전 멋있네. <laughs>
입질, 입질, 입질. 탁! 왔어요, 왔어요.
왔다 왔다 벵에가.
야, 이거 뭐 지기네 마. 아,
너는 오늘 그것만 잡고 집에 가겠네. 오늘 벵에는 내가 다 잡는다. 더워.
좀 쉬라.
싫어. 낚시할 거야.
집에서 밥은 안 하고 맨날 낚시만 다니고.
뭔 소리고. 코.
맨날 쳐나요? 주말에 낚시만 쳐댕기고. 어? 저기요.
응?
그냥 먹는데 집중하세요. 찌보지 말고. <laughs> 낚시 중독자가 진짜.
입질했단께?
이질이 아니다. 와, 이 땡볕에 그 검은 색깔 가다마 입고 어? 낚시하고 어? 이 보통 중독자 아닌데 이거.
피부는 소중하니까. 벵에야.
오케이.
뭔데?
어랭이겠지 뭐. 도레미가. 도레미 올라왔습니다. 도레미.
도레미파솔라시도. 어, 재, 재미없나?
응?
네가 도레미 올랬, 올라왔다 했잖아.
응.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 했는데.
하하.
헐.
사장님들, 아침에 여섯 시에 하선해서 일곱 시까지 두 마리 잡고 해요. 한 시간 만에. <laughs> 그, 그 다음에 한, 한, 그 다음에 다섯 시간, 다섯 시간 동안 낚시하고 있는데 입질 한 번 없는데요.
아침에 오자마자 잡았는데 맞지?
그러니까.
A few moments later.
벵에가 안 보이노. 아이고, 사장님들, 오늘은 좀 빨리 잡겠습니다. 오전에 두 마리 보고 오후에는 뭐 입질 자체가 전혀 없어요. 없어. 나도 낚시 잘하고 싶다.
나도.
이놈의 뜰채는 폈다 하면 쓸데가 없네. 아, 따, 막 새거 냄새 난다. 새거 냄새. 이 뜰채 망에 비린내도 나고 그래야 되는데 새거 냄새 난다. 새거 냄새. 사장님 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얼마 안 큰 것 같아. 이십, 이십삼 되겠네. 얘는 안, 안 재봐도 되겠다. 얘는 이십. <laughs> 자, 얼마 안 돼, 얼마. 사이즈가 얼마 안 돼. 너무 작아. 놔줄게요, 사장님들. 슝, 슝. 다음에 더 재미난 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